오늘 네 번째 챕터 완전한 참회에 대해서 읽겠습니다. 우리는 두려운 양자택일의 갈림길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 사람은 그 자신의 주장대로 하나님이었거나 따라서 지금도 하나님이거나 아니면 미치광이 내지 그보다 더 못한 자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미치광이나 악마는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따라서 정말 이상하고 경악스러우며 있을 법하지 않은 일이긴 해도 그가 하나님이었고 지금도 하나님이라는 입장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적에게 점령당한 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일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무엇을 하려고 세상에 온 것입니까? 물론 그는 가르치려고 왔습니다. 그러나 신약성경이나 다른 기독교 저술들을 살펴보면 무언가 다른 일, 그의 죽음과 다시 살아남에 대해 계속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이야기의 주안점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일의 초점이 죽으심과 다시 살아남, 부활에 있다는 거지. 그들은 그가 이 땅에 온 주된 목적이 고난받고 죽임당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 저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무엇보다도 먼저 이 죽음의 핵심에 관한 한 가지 특정 이론을 꼭 믿어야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 이론에 따르면 하나님은 자신의 자리에서 이탈하여 대반역에 가담한 인간을 벌하고자 했으나 그리스도가 자원하여 인간 대신 벌을 받음으로써 우리를 사면하셨습니다. 그 이론을 믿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 이론은 인간을 위해서 대신 벌받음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셨다. 이 이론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에스더가 볼 때 이게 맞아요? 틀려요?
맞지?
맞아요? 예. 근데 지금 그 위에서는 죽음의 핵심에 관한 한 가지 특정 이론, 이 한 가지를 꼭 믿어야 되는 줄 알았습니다.
어.
이렇게 말하는데 지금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지? 한번 해서 읽어볼게. 지금은 이런 이론도 전처럼 그렇게 비도덕적이고 어리석게 보이지 않는다는 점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제가 말하는 핵심은 아닙니다. 제가 나중에 알게 된 것은 이 이론뿐 아니라 다른 어떤 이론도 그것이 곧 기독교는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좀 이상하지?
음,
우리가 볼 때 이게 예수님의 죽으심과 대신 죽으심, 대신 벌받았다, 사면했다, 용서하셨다 이런 게 핵심인 것 같은데 지금은 C.S.
음,
루이스는 그거 자체가 기독교 자체는 아니다 이 얘기를 했어요. 지금 계속 가겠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중심은 그리스도의 죽음이 어떤 방식으로든지 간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해주며 새로이 출발하게 해주었다는 데에 있습니다. <coughs> 좀 이상하지?
아빠도 좀 당황스럽네. 기독교 신앙의 중심은 어떤 방식으로 죽었든지 간에, 그러니까 핵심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해줬다. 이게 핵심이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그 위에서 표현한 거, 대신 벌받음으로써 우리를 사면하셨다. 꼭 이런 어떤 특정한 이런 표현, 그래서 이론이라는 말을 쓴 것 같은데, 꼭 그 표현을 믿지 않더라도라고 해야 되나? 그 특정 이론을 꼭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어쨌든 좀 큰 범위에서 예수님의 죽으심 때문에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 새로이 출발하게 해주었다. 이게 기독교 신앙의 중심이라고 표현했어. 이따가 좀 끝날 때쯤에 다시 이야기해보고 쭉 읽겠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느냐에 관한 이론은 따로 살펴봐야 할 사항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말한 구체적인 어떻게 그게 가능했는지는 따로 살펴봐야 되는 거고, 그리스도의 죽음이 어떻게 효력을 갖느냐에 관해서는 의견을 달리하는 이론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 효력에 대해서. 그러나 그 죽음이 효력을 갖는다는 사실 그 자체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동의하는 바입니다. 이와 비슷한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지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피곤하고 배고플 때 음식을 먹으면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압니다. 현대 영양학 이론들, 즉 비타민이니 단백질이니 하는 이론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비타민에 관한 이론을 듣기 훨씬 전부터 사람들은 밥을 먹고 기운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이론이 폐기되는 날이 온다 해도 전과 똑같이 밥을 먹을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지금 어떤 이제 기독교에 접근하는 사람들이 교리적인 어떤 특정적인 표현들 때문에 서로 싸우고 뭐 맞다 틀리다 하는 거 이런 걸 보면서 아, 나는 기독교 안 믿어 이런 사람들이 많잖아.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좀 넓게 이야기해 주는 것 같아요. 어쨌든 중요한 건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다는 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동의한다. 그러나 그 세부적인 어떤 어떻게 효력이 되고 그 구체적인 이론이 뭐고 이거는 동의 안 하고 서로 다를 수도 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이 얘기를 먼저 하는 것 같아. 뭐 밥 먹는 비유가 굉장히 비유를 하니까 일단 잘 이해되지. 계속 그리스도의 죽음을 다루는 이론들 그 자체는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그리스도의 죽음이 어떻게 효력을 갖느냐에 관한 설명일 뿐입니다. 이 이론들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그리스도인들마다 생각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속한 교회, 영국 성공회는 그 중에 어떤 것도 정답으로 내세우지 않고 있지요. 로마 카톨릭 교회는 이보다 조금 더 나아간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리스도의 죽음이 효력을 갖는다는 사실 그 자체야말로 신학자들이 제시한 그 어떤 설명들보다 무한히 더 중요하다는 점에는 모두가 동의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실제에 완전히 맞아떨어지는 설명은 있을 수 없다는 사실 또한 모두가 인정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머릿말에 밝혔듯이 저는 한 평신도에 지나지 않으므로 이 이상 깊이 들어가는 것은 위험합니다. 다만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는 것뿐입니다. 여기서 좀 겸손하게 자기 입장을 말하지. 그러니까 자기가 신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소위 말하는 그 구체적인 이론들을 다 설명하는 거 아니다. 그러나 큰 범위 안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기독교를 볼 때 그 관점으로 지금 설명해 주는 거지. 근데 여기서 예를 들면 로마 카톨릭 교회는 하면서 좀 설명하잖아. 거기서 좀 더 나아가는 입장을 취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 틀렸다 맞았다 이단이다 아니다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는 거야. 로마 카톨릭 뭐 행위와 믿음을 같이 강조한다 뭐 이런 얘기까지는 지금 일부러 C.S. 루이스가 안 다루는 거지. 제 생각으로는 이 이론들 자체를 굳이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중에 진스나 에딩턴의 글을 읽어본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들은 원자나 그 비슷한 것들을 설명할 때 독자들이 머릿속에 그림으로 그려볼 수 있도록 묘사합니다. 그러나 그 그림이 과학자들이 실제로 믿는 바와 똑같은 것은 아니라는 점은 짚고 넘어가야지요. 과학자들이 믿을 수 있는 수학적인 공식입니다. 그림은 그 공식의 이해를 돕기 위해 만들어낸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그림은 수학적인 공식이 참인 것처럼 참은 아닙니다. 그것은 진짜 원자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 비슷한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저 이해를 도우려고 만든 것이므로 도움이 안 될 때는 얼마든지 폐기할 수 있습니다. 원자 그 자체는 오직 수학적으로만 표현될 수 있을 뿐 그림으로 표현될 수 없습니다. 이해돼요? 여기까지?
음,
과학이라는 진리 자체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림을, 도표를 사용하지만 그 그림 자체가 그 과학, 수학의 진짜 그 진리 자체와 동일한 건 아니다. 그 진리, 수학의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도움 주기 위해서 그림과 도표를 이용하는 걸 뿐이다.
아빠.
그냥 지금 기독교의 많은 이론들을 그렇게 비유하는 거야.
응.
우리는 지금 이와 똑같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음이야말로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무언가가 밖에서부터 우리 세상으로 뚫고 들어온 역사의 지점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세상을 이루고 있는 원자도 그림으로 그릴 수 없다면 이 일은 더더욱 그림으로 그릴 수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만약 이 사건을 완전히 이해하게 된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 자체가 이 사건은 우리가 이해했노라고 공언하는 그것이 아니라는 사실, 즉 이것은 우리가 인식할 수도 없고 누군가 만들어낸 것도 아닌 자연 너머의 사건으로 마치 번개처럼 자연 속으로 치고 들어온 일이라는 사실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아빠 콩정. 콩콩.
여기서 지금 C.S. 루이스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중요하지만 그거를 완전하게 이해하는 건 불가능하다 이 얘기를 하는가?
응.
맞는 말인가?
완전이란 단어는 하여튼 우리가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거지. 왜냐면 모든 사람이 또 똑같이 이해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똑같이 완전에 이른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그 의미를 우린 동의한다. 이런 차원에서. <coughs> 그렇다면 이처럼 이해할 수 있는 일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물을 수 있겠지요. 그 답은 쉽습니다. 음식이 어떻게 영양분을 공급하는지 정확히 모르는 사람도 밥을 먹을 수는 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가 하신 일이 어떻게 효력을 갖게 되는지 모르는 사람도 그 일을 받아들일 수는 있습니다. 사실 그 일을 받아들이기 전까지는 그 일이 어떻게 효력을 갖는가에 대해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죽임을 당했으며 그 죽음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고, 여기서 중요한 신학적 표현이 있지?
음,
밑줄 쳐봐. 죽음을 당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죽음이 우리의 죄를 씻어줬다는 사실 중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죽음으로써 죽음의 세력이 힘을 잃었다는 말을 듣습니다. 이것이 공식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이거는 다 공감해야 기독교라 말할 수 있다는 거지.
음,
이것이 우리가 믿어야 하는 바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이 어떻게 이 모든 효력을 갖게 되느냐에 대한 이론, 아까 자꾸 어떻게 효력을 갖느냐에 대한 그 설명은 다르다는 거지.
음,
이론은 제가 볼 때 아주 부차적인 것들입니다. 이 이론들은 도움이 되지 않을 경우 얼마든지 무시해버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설령 도움이 된다 해도 실물 자체와 혼동해서는 안 되는 도식이나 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이론에 대한 좀 가볍게 여긴데, 이제 아빠는 목회자로서 신학자로서 말하자면 이런 표현은 사실 굉장히 지나친 표현이야. 그러니까 큰 것만 동의하면 나머지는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한 건데, 이제 아빠가 볼 때는 그걸 무시하는 것조차도 굉장히 위험하다. 왜냐하면 많은 교단들이 때로는 자기네 방식대로 함부로 성경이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교단들이 자기네 이론대로 쉽게 편하게 믿으려는 사람의 본성이 있잖아. 그런 것과 싸워야 되거든. 그런 면에서 정말 성경이 표현하는 게 뭔가를 더 자세하게 파고 들어가는 그런 노력도 필요하다. 어쨌든 C.S. 루이스는 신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말한다는 거 생각하면 되겠고, 계속 가장 널리 알려진 이론은 제가 이미 말했던 것으로 그리스도가 자원해서 우리 대신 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면받았다는 것입니다. 대신 벌을 받은 거, 대속, 그리고 용서받은 거, 이게 가장 널리 알려진 이론이래. 이것은 겉으로만 보면 아주 어리석게 느껴지는 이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면해 줄 작정이었다면 그냥 사면해 주면 될 것 아닙니까? 그 대신 무지한 사람에게 벌을 준다는 것이 될 법한 말입니까? 이때의 벌을 즉결재판소의 처벌로 생각하면 전혀 이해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빚으로 생각하면 돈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의 빚을 대신 갚아주는 경우에 많은 시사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 죽으신다, 이게 이해가 된다는 거지. 또는 죄값을 치른다는 말을 처벌의 의미로 보는 대신 계산을 치른다 나 비용을 부담한다는 좀 더 일반적인 의미로 이해한다면 경제적인 곤경에 빠진 사람이 있을 때 인정 많은 친구가 그를 구해주는 수고를 감당하는 흔한 경험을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빠져있는 곤경이란 어떤 것일까요? 이제 그 다음 주제로 넘어가는 것 같아. 스스로 독립적인 위치에 서려고 한 것, 스스로 자기 주인인 양 행세하려는 것입니다. 이제 곤경이라는 표현을 썼지. 어려움, 곤란.
음,
근데 이제 지금 여기서는 성경에 말한 죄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는 거지.
음,
그게 뭐냐? 다시 스스로 독립적인 위치에 서려고 한 것.
음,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고 스스로 자기의 주인인 양 행세하려는 것.
음.
다시 말해서 타락한 인간은 개선의 필요가 있는 불완전한 피조물이 아니라 손에 무기를 내려놓아야 하는 반역자입니다. 이런 건 죄에 대해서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죄인에 대해서. 무기를 내려놓고 항복하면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 그동안 잘못된 길을 걸어왔음을 깨닫고 삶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준비를 하는 것, 이것이 곤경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렇게 항복하는 과정, 전속력을 다해 뒤로 도는 동작을 그리스도인들은 회개라고 부릅니다. 이제 불신자 입장에서 기독교의 용어, 교회에서 사용하는 단어가 나올 때 이게 설명해 주는 거지. 회개는 항복하는 거다. 회개는 장난삼아 할 수 있는 일이 결코 아닙니다. 오늘 제목이 뭐였어요?
그 참회, 완전한 참회.
참된 완전한 참회. 그래서 지금 참회, 회개와 지금 연결되는 단어지. 돌이킨다. 돌이키고 회개하고 믿는다. 이걸 참회라고 표현하시는 거야. 이것은 단순히 굴욕을 감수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입니다. 회개한다는 것은 수천 년간 익혀온 자기 만족과 자기 의지를 버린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자신의 일부를 죽이는 것, 일종의 죽음을 겪는 것을 뜻합니다. 사실 회개는 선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바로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정작 회개가 필요한 사람은 악한 사람인데 완전한 회개는 선한 사람만 할 수 있으니 말입니다. 여러분이 악해질수록 회개의 필요성은 점점 더 커지고 회개할 수 있는 능력은 점점 더 적어집니다. 완전하게 회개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완전한 인간, 다시 말하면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인간뿐입니다. 이게 말 자체가 모순이라는 거지. 역설이야 이런 게. 즉 회개 이 회개, 즉 자발적으로 자신을 낮추며 일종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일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로 찾으시기 전에 먼저 요구하시는 사항이 아닐 뿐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면 언제든지 면제해 줄 수 있는 일 또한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회개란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표현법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고 당신께 돌아가게 해주소서라고 구하는 것은 당신께 돌아가지 않으면서도 돌아가게 해주소서라고 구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런 일은 당연히 일어날 수가 없지요. 자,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회개를 거쳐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에게 회개의 필요성을 주는 그 악함이 동시에 우리를 회개할 수 없게 만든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회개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대체 어떤 뜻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은 이를테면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조금 넣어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는 자신의 추론 능력을 우리에게 조금 빌려주셨고 그래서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조금 넣어주셨고 그래서 우리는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아이에게 처음 글쓰기를 가르칠 때 아이의 손을 붙들고 함께 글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그 글자가 쓰여지는 것은 여러분이 그것을 쓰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가 사랑하고 추론하는 것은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추론하시기 때문이며 그가 우리 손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타락하지 않았다면 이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지금 우리는 하나님이 그 본성상 절대 하시지 않는 일, 즉 항복하고 고통을 겪으며 복종하여 죽는 일에서 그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항복하고 고통을 겪고 복종하여 죽는 일은 하나님은 본성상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지.
음.
근데 그 일에서 우리가 도움을 필요로 한다. 하나님의 본성에는 이런 일에 들어맞는 요소가 하나도 없습니다. 즉 하나님의 인도가 가장 필요한 이 길은 하나님의 본성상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입니다. 왜 이 얘기를 할까요?
근데 이거 한 번도 가보는 이건 확신할 수 없지 않아요? 있어요?
논리적인 추론이지. 논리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은 고통받는 분이 아니잖아.
예.
완벽하고 행복하신 분이잖아.
그건 맞. 아,
그리고 명령하시는 절대자잖아.
아.
그러니까 당연히 고통을 겪고 복종하는 일은 하나님의 본성과 맞지 않다라고 담대히 말할 수 있겠지?
어쩔 수 제가 一番高い。
근데 이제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그 일을 하셨다는 거잖아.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지금 그 얘기를 하겠지. 계속 하나님은 그분이 가지고 있는 것만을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본성상 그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람이 되었다고 가정한다면 고통을 겪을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우리 인간의 본성이 한 사람 안에서 하나님의 본성과 융합되었다고 가정한다면 그 사람만큼은 우리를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인간으로서 자기 뜻을 포기할 수 있고 고난을 겪을 수 있으며 죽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의 임무로 이 모든 일을 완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되었다, 이건 말도 안 된다. 아까 처음 시작할 때 그런 얘기를 했지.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이 되냐. 근데도 예수님이 정말 미치광이가 아니라면 그걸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그런데 지금 여기까지 온 거지. 참된 회개를 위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이 되셔서 오시는 일이 필요했다. 지금 이렇게 논리를 전개한 거야. 이해돼?
음,
여러분과 제가 이 과정을 거칠 수 있으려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이 과정을 거쳐야만 합니다. 아빠 볼 때 이런 표현은 되게 특별한 표현인 것 같아. 그리고 그가 이렇게 하실 수 있으려면 인간이 되어야만 합니다. 강조하려고 하는 건 하나님이 인간이 되었다는 걸 증명하는가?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지성의 바다에서 물방울이 떨어져야 비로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죽음을 나누어 가질 때야만 우리는 회개라는 죽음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한번 밑줄 쳐보세요. 하나님의 죽음을 나누어 가질 때만 우리는 회개라는 죽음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회개라는 죽음. 하나님이 죽었기 때문에 그 죽음에 동참한다, 이런 의미지. 어쨌든 이런 표현들은 아빠가 일반적으로 뭐 신학 공부하면서 신학, 조직 신학이나 이런 표현에서 쓰지 않는 표현이야. 그러나 하나님이 죽지 않는 한 우리는 그의 죽음을 나누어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이 되지 않는 한 죽으실 수 없습니다. 이것이 그가 우리에게 빚을 갚으셨으며 그로서는 전혀 겪을 필요가 없는 고통을 우리를 위해 겪으셨다는 말에 담긴 뜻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논리를 지금 전개한 거야. 아까 102페이지에서 그런 표현했지? 우리가 회개하는 걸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다. 그게 도와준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 102페이지 세 번째 줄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건 대체 어떤 뜻에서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잖아. 102페이지 세 번째 줄에. 그렇죠? 근데 이거를 이제 설명한 거죠. 아까 어린아이의 손을 잡고 이렇게 글을 써주는 거, 어린아이가 쓴 건 아니지만 부모가 이렇게 써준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먼저 죽는 일을 하셨다는 거지. 그리고 그 죽음에 우리가 동참한다는 거야. 그 죽음 자체가 회개라는 거야. 그러니까 회개라는 죽음이라는 표현을 쓴 거지. 자, 계속해서 만약 예수가 인간일 뿐 아니라 하나님이라면 그의 고통과 죽음은 그에게 지극히 쉬운 일이었을 것이므로 아무 가치가 없지 않느냐고 불평하는 이들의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겠지? 하나님이라면 뭐 죽는 거 뭐 아무것도 아니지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야. 이런 반발을 배은망덕하고 무례하다며 나무라는 사람도 있겠지요. 이런 사람은 아주 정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선뜻 그렇게 못하는 것은 그들이 무언가 오해하고 있다는 점이 이 말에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어떤 의미에서 그들의 주장은 옳습니다. 그것은 그들 자신의 생각보다 더 옳은 주장일 수도 있습니다. 완전한 순종, 완전한 고난, 완전한 죽음은 예수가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더 쉬운 일이었을 뿐 아니라 공감한다는 거지. 오직 그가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유 삼아 그의 순종과 고난과 죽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은 너무나 이상한 일 같지 않습니까? 도리어 이분은 C.S. 루이스는 그걸 책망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걸 강조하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이제 아빠 같으면 이런 표현을 쓸 것 같아. 예수님의 완전한 순종과 완전한 고난, 완전한 죽음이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쉬웠을 것이다. 이 말과 쉬웠기 때문에 예수님이 인간으로서 받은 고통이 줄어드는 건 아니라는 거지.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던 그 기도가 연극은 아니라는 거지. 하나님이기 때문에 쉬웠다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전혀 쉽지 않고 그냥 핏방울만 떨어지게 만든 건 아니라는 거지. 인간으로서의 모든 최고의 고통을 다 겪고 있었다는 얘기야.
음.
그걸 같이 이해하면 좋고, 여기선 그런 편이었고요. 계속해서 선생님이 아이들의 손을 잡고 글을 써주는 것은 그가 어른으로서 글씨 쓰는 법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선생님은 아이보다 더 쉽게 글을 쓸 수 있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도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글씨 쓰는 것은 어른에게 쉬운 일이라는 이유로 선생님의 도움을 거절하고 글씨 쓸 줄 모르는, 따라서 불공평한 이점을 가지고 있지 않은 다른 아이에게 배우겠다고 우긴다면 글씨 배우는 일은 아주 지지부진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C.S. 루이스의 논리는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는 건 더 어리석은 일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이 사람이 반박하면 그거 아니지 하고 반박을 하는데 C.S. 루이스는 지금 그 사람의 반박을 공감해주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안 믿는 대로 가지 말고 이쪽을 생각해봐라. 하나님 믿어야 되지 않겠냐. 도리어 이렇게 설득하는 거지. 이게 설득이야.
제가 급류에 빠졌는데, 예를 드는가? 제가 급류에 빠졌는데 강둑에 한 발을 딛고 있는 어떤 사람이 저의 목숨을 구해주기 위해 팔을 뻗었다고 합시다. 그때 제가 아니 이건 불공평해. 당신은 지금 유리한 위치에 있잖아. 강둑에 한 발을 디디고 있으니까 하고 소리쳐야 마땅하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지. 그가 가진 이점, 여러분이 불공평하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이점이야말로 그가 저를 도울 수 있는 유일한 이유입니다. 이해되지? 아주 C.S.
음,
루이스가 종종 이렇게 예화를 들 때마다 아주 명확한 예화를 들어. 그치?
음.
자기보다 더 강한 존재에게 도움을 청하지 않는다면 누구에게 도움을 청하겠습니까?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대속이라고 부르는 것을 이해하는 저의 방식입니다. 그러나 이 또한 하나의 그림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 그림을 실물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 그림이 여러분에게 별 도움이 안 된다면 그냥 무시해 버리십시오. 이제 아빠가 신학을 가르치면서 대속이라는 표현 굉장히 신학에서 중요한 표현이거든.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다. 대신 값을 치르셨다. 이건데 지금 C.S. 루이스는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도움이 안 된다면 버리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게 좀 충격적이지만 그래도 아빠는 이해되는 게, 믿지 않는 사람 대상으로 지금 헷갈리가는 여러 이론들 때문에 기독교를 멀리하는 것보다는 기독교에 바로 하나님을 받아들인 일에 초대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 이해가 돼.
그런데 나는 이 그림을 어쩌고저쩌고 해서 그냥 도움이 안 된다면 그냥 무시해버리십시오. 이 말이 예를 들어서 말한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그림이 예시를 말한 거 아니었어?
아니, 대속이라는 그림. 지금 대속을 그림으로 표현한 거야, 진짜.
아, 계속 지금 이거를 이해가 아니라, 아, 그렇구나.
대속도 또 하나의 그림에 지나지 않는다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이렇게 지금 표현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결론은 하나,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우리가 용서받고 하나님께 구원받았다.
대속 자체를.
이게 제일 중요한 거지. 예수님이 대속을 했다. 예수님이 돈을 주고 값을 지불했다. 예수님의 피가 어떻게 효력을, 이렇게 막 이 자세한 것까지는 그것 자체가 핵심은 아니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이런 부분에서는 우리 처음 서론 때도 얘기했죠. 이런 부분에서는 사실 신학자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위험하다. 아주 나쁘다. 이렇게 충분히 말할 수 있는 소지가 있다는 거야. 그렇지만 다시 한번 믿지 않는 사람 입장에서 설명에 데리고 하나씩 설명하면서 손을 잡고 인도해주고 가이드해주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드러운 표현이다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